안녕하세요. 오늘을 더 가볍게, 내일을 더 단단하게 준비하는 채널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많은 분들이 불편해하실 수도 있는 주제입니다. 아끼지 말라는 말. 평생 절약하며 가족을 일으켜 세우신 분들께 이런 말이 어떻게 들릴지 잘 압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꼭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아끼는 것이 미덕인 영역과 아껴서는 안 되는 영역이 분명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필요한 분이 계시다면 꼭 공유 부탁드립니다. 이한결 씨라는 분이 계십니다. 일흔둘이신데요. 평생 검소하게 사셨습니다. 허리가 아파도 파스 한 장으로 버텼고 신발이 닳아도 밑창을 붙여 신었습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었죠. 그런데 작년 가을 갑작스러운 낙상으로 병원에 실려갔고 검사 결과 골밀도가 위험 수준까지 떨어져 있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대요. 일 년에 한두 번만 검진 받으셨어도 미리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이후 치료비와 회복 시간은 예상보다 훨씬 컸습니다. 이한결 씨는 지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끼려다 더 큰 돈을 쓰고 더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절약은 미덕입니다. 하지만 건강과 시간, 관계를 지키기 위한 지출은 절약이 아니라 투자입니다. 오늘은 노년기에 절대 아껴서는 안 되는 열 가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건강검진입니다. 미루는 순간 비용도 통증도 커집니다. 증상이 없다고 건강한 것이 아닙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초기 암은 대부분 증상 없이 진행됩니다. 많은 임상 사례들이 보여주듯 조기 발견과 늦은 발견의 치료 비용 차이는 몇 배에서 수십 배까지 벌어집니다. 무엇을 해야 할까요? 국가건강검진은 이 년마다 반드시 받으세요. 증상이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즉시 예약하시고요. 검진 결과지는 잘 보관하고 변화 추이를 확인하세요. 가족에게도 검진 일정을 공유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박서연 씨라는 분은 쉰아홉이신데요. 매년 검진을 받으셨습니다. 올해 조기 위암 판정을 받았지만 내시경 절제술로 이 주 만에 일상으로 돌아오셨어요. 의사 선생님이 그러셨대요. 일 년만 늦었어도 수술 범위가 훨씬 컸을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올해 내가 미룬 검진이 있나요?
두 번째, 치아 관리입니다. 씹지 못하면 건강 전체가 흔들립니다. 치아는 단순히 음식을 씹는 도구가 아닙니다. 저장 능력이 떨어지면 영양 섭취가 편중되고 뇌 자극이 줄어들며 소화기 부담이 커집니다. 많은 연구들이 구강 건강과 치매, 심혈관 질환의 연관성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섯 개월마다 스케일링을 예약하세요. 잇몸에서 피가 나거나 치아가 흔들리면 즉시 치과에 가시고요. 임플란트나 틀니가 필요하다면 미루지 마세요. 전동 칫솔, 치실 사용법도 배워두시면 좋습니다. 김도윤 씨는 예순일곱인데요. 어금니 하나가 흔들렸지만 씹는 데 지장 없다며 이 년을 미뤘습니다. 결국 발치 후 임플란트를 했는데 인접 치아까지 손상되어 비용이 두 배로 늘었어요. 그때 바로 했더라면 훨씬 간단했을 것이라고 후회하신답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최근 여섯 개월 내 치과를 방문했나요? 세 번째, 균형 잡힌 식사입니다. 값싼 식탁이 결국 비싼 병원비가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고 면역력이 약해집니다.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이 부족하면 낙상, 감염, 만성질환 위험이 급증합니다. 밥만 먹으면 된다는 생각은 건강을 갉아먹는 지름길입니다. 실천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매끼 단백질 반찬을 하나 이상 드세요. 생선, 두부, 달걀, 살코기 중에 하나요. 제철 채소와 과일도 챙기시고 하루에 일 점 오 리터 이상 물을 드세요. 영양제가 필요하면 의사와 상담 후에 드시고요. 가끔은 외식으로 기분 전환도 하시고 영양도 보충하세요. 정민아 씨는 예순넷인데요. 혼자 사시면서 끼니를 대충 때우셨습니다. 라면, 김치, 밥. 여섯 개월 뒤 극심한 피로와 어지럼증으로 병원을 찾았고 심각한 빈혈과 영양 결핍 진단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단백질 반찬을 미리 준비해두고 일주일에 두 번은 식당에서 식사하신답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내 식탁에 단백질 반찬이 있었나요? 여기까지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검진은 예방이고 치아는 전신 건강이고 식사는 면역력입니다. 세 가지 모두 미루면 결국 더 큰 비용이 됩니다. 네 번째, 수면 환경입니다. 잠이 불편하면 낮도 고통입니다. 좋은 잠은 회복의 시간입니다.
낡은 매트리스, 낮은 베개, 너무 덥거나 추운 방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만성 통증과 우울감을 키웁니다. 수면 부족은 낙상, 인지 저하, 면역력 약화로 이어집니다. 어떻게 개선할까요? 매트리스가 십 년 이상 됐다면 교체를 고려하세요. 경추 높이에 맞는 베개를 사용하시고요. 정형외과에서 추천해주는 제품이 좋습니다. 실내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습도는 오십 퍼센트 정도로 유지하세요. 암막 커튼이나 백색 소음기도 활용해 보시고요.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만 주무세요. 윤서준 씨는 일흔이신데요. 이십 년 된 매트리스에서 주무셨습니다. 허리와 어깨가 늘 결렸지만 아직 쓸만하다고 생각하셨대요. 자녀분이 새 매트리스를 선물한 뒤 삼 일 만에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진작 바꿀 걸 하는 말을 매일 하신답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어젯밤 숙면했나요? 다섯 번째, 취미와 배움입니다. 멈추는 순간 마음도 멈춥니다. 은퇴 후 목표와 일과를 잃으면 우울증과 인지 저하 위험이 커집니다. 새로운 배움과 창작 활동은 뇌를 자극하고 성취감을 주며 사회적 연결을 유지시킵니다. 악기든 그림이든 요가든 등산이든 무엇이든 좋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관심 있는 강좌를 하나 등록하세요. 구청이나 복지관 온라인 강좌도 좋습니다. 악기나 그림 도구를 장만하실 때 망설이지 마세요. 동호회에 가입해서 정기 모임을 만드시고요. 배운 내용을 가족에게 공유하면서 복습하시면 더 좋습니다. 한 달에 한 권 책 읽기도 도전해 보세요. 장은혜 씨는 예순하나인데요. 은퇴 후 무기력에 빠지셨습니다. 우연히 수채화 수업을 신청했고 붓과 물감을 샀습니다. 지금은 매주 그림을 그리고 작은 전시회에도 참여하십니다. 내가 이렇게 즐거울 수 있는지 몰랐다고 말씀하세요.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번 주에 내가 기다린 일정이 하나라도 있나요? 여섯 번째, 여행입니다. 미루다 보면 갈 수 없는 날이 옵니다. 여행은 사치가 아닙니다. 새로운 풍경, 사람, 경험은 뇌를 깨우고 우울감을 줄이며 삶의 활력을 되찾게 합니다. 나중에는 오지 않습니다. 체력이 허락할 때 가야 즐길 수 있습니다. 어떻게 시작할까요? 국내 일 박 이 일 짧은 여행부터 시작하세요. 걷기 편한 코스를 선택하시고 엘리베이터 있는 숙소로 예약하세요. 여행자 보험도 가입하시고요.
혼자 불안하시면 친구나 자녀와 함께 가세요. 사진을 많이 찍고 기록을 남기시면 나중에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최현우 씨는 예순여덟인데요. 돈 아깝다며 여행을 미뤘습니다. 작년에 친구분 권유로 제주도에 다녀온 뒤 생각이 바뀌셨대요. 그 삼 일이 일 년치 활력을 줬다며 올해는 경주와 강릉을 계획 중이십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올해 가고 싶은 곳을 한 곳이라도 적었나요? 여기까지 여섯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잠, 취미, 여행은 사치가 아닙니다. 마음과 몸을 지키는 필수 투자입니다. 일곱 번째, 편한 옷과 신발입니다. 불편함은 사고로 이어집니다. 헐렁한 바지, 다른 신발, 조이는 옷은 넘어짐과 혈액순환 장애를 유발합니다. 낙상은 노년기 최대 위험 중 하나입니다. 편안하고 안전한 옷차림은 보행 안정성과 자신감을 높입니다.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미끄럼 방지 밑창에 발목 지지가 좋은 신발을 고르세요. 바지 길이는 발등을 살짝 덮을 정도가 적당합니다. 실내화도 뒷굽이 있는 제품을 사용하시고요. 계절별로 기능성 속옷을 구비하세요. 땀 배출이나 보온 기능이 있는 것들이요. 일 년에 한 번은 옷장을 정리하고 낡은 것은 과감히 버리세요. 오지훈 씨는 예순다섯인데요. 십 년 된 운동화를 신다가 계단에서 미끄러졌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지만 이후 새 신발을 장만하셨어요. 신발 한 켤레 값이 병원비보다 훨씬 싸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다고 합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신고 있는 신발이 안전한가요? 여덟 번째, 사회적 관계입니다. 사람과의 연결이 생명을 늘립니다. 외로움은 담배만큼 해롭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정기적인 만남, 대화, 식사는 우울과 치매를 예방하고 삶의 의미를 유지시킵니다. 관계에 드는 비용은 건강보험료보다 가치 있습니다. 어떻게 실천할까요? 한 달에 한 번은 친구와 식사 약속을 잡으세요. 동창회나 동호회 정기 모임에도 참여하시고요. 이웃과 가벼운 인사를 나누는 것도 좋습니다. 통화도 좋지만 직접 만나는 걸 우선하세요. 커피값, 식사비는 아끼지 마세요. 한수진 씨는 예순셋인데요. 혼자 지내시면서 점점 말수가 줄었습니다. 친구분이 이번 주 점심 먹자고 했을 때 돈 쓰기 아깝다며 거절했대요. 하지만 지금은 생각이 다릅니다.
매주 만나는 친구들 덕분에 웃음이 늘고 건강도 좋아졌습니다. 사람이 최고의 보약이라고 말씀하세요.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번 주에 누구를 만났나요? 아홉 번째, 디지털 역량입니다. 세상과 단절되지 않으려면 배워야 합니다. 은행 업무, 병원 예약, 택시 호출, 쇼핑까지 모든 것이 온라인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소외는 불편을 넘어 안전과 자립을 위협합니다. 배우는 데 드는 비용은 결코 낭비가 아닙니다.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스마트폰 기초 강좌를 수강하세요. 구청이나 통신사에서 무료로 제공합니다. 카카오톡, 네이버 지도 사용법을 익히시고요. 온라인 뱅킹과 공인인증서 설정은 도움을 받아서라도 하세요. 자녀에게 반복해서 질문하는 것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사기 예방 교육에도 꼭 참여하세요. 김영호 씨는 예순아홉인데요. 스마트폰이 두려웠습니다. 버튼이 너무 많고 실수할까봐 겁났대요. 복지관 강좌를 세 개월 들은 뒤 이제는 손주와 영상통화를 하고 택시도 앱으로 부릅니다. 세상이 다시 가까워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스마트폰으로 새로운 기능 하나라도 써봤나요? 여기까지 아홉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옷, 관계, 기술. 세 가지는 안전과 자립, 그리고 연결을 지키는 필수 요소입니다. 열 번째, 가족과의 시간입니다. 먼저 연락하고 먼저 안아주세요. 가족은 나중에 언제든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 언제든은 생각보다 금방 사라집니다. 함께 밥 먹고 이야기 나누고 사진 찍는 시간은 돈으로 살 수 없는 자산입니다. 어떻게 시작할까요? 일주일에 한 번은 자녀에게 먼저 연락하세요. 손주 생일이나 가족 기념일도 챙기시고요. 함께 식사하면서 일상을 나누세요. 사랑한다, 고맙다 이런 표현도 아끼지 마시고요. 가족 사진을 자주 찍고 앨범으로 정리해 두세요. 이정민 씨는 예순여섯인데요. 바쁜 자녀들에게 폐 끼치기 싫어 연락을 자제하셨습니다. 어느 날 따님이 엄마가 먼저 전화해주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하셨대요. 그 뒤로 매주 통화하고 한 달에 한 번 함께 외식합니다. 이 시간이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가족에게 사랑한다고 말했나요? 자, 오늘 이야기한 열 가지를 정리하겠습니다. 이 열 가지는 사치가 아닙니다. 건강, 시간, 관계를 지키는 합리적 투자입니다.
절약은 필요하지만 자신을 소홀히 하는 절약은 결국 더 큰 손실로 돌아옵니다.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세 가지 행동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건강검진 예약 전화를 거세요. 오 분이면 됩니다. 둘째, 만나고 싶은 사람에게 먼저 연락하세요. 삼 분이면 됩니다. 셋째, 미뤄둔 치과나 정형외과 예약을 잡으세요. 십 분이면 됩니다. 이 세 가지는 삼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하지 않으면 내일도 모레도 미루게 됩니다. 옛 현자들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인생의 끝에서 사람들은 한 일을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하지 않은 일을 후회한다고요. 더 자주 웃지 못한 것, 더 자주 만나지 못한 것, 더 자주 용기 내지 못한 것을요. 건강검진을 미루고 치아를 방치하고 사람을 멀리하고 여행을 포기하는 것. 그 모든 선택은 당장은 절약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가장 큰 낭비였음을 깨닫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자신에게 관대해지는 것. 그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하고 연결된 여러분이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도 가장 큰 선물이 되기 때문입니다. 후회를 줄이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지금 행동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꼭 필요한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댓글로 이야기 나눠주세요. 여러분이 오늘 가장 먼저 투자하고 싶은 한 가지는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오늘을 더 가볍게, 내일을 더 단단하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